안녕하세요. 복지사랑방입니다. 오늘은 정부 지원 일자리 사업 중 산림청 재정지원일자리사업에 관한 영상입니다. 재정지원일자리 사업은 저소득, 장기 실직자 등 취업 취약계층에게 한시적이지만 일자리를 제공해서 고용 안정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임금 대부분을 정부가 직접 지원합니다. 산림청에도 다양한 재정지원일자리 사업이 있습니다. 여러 일자리 사업 중 산불 전문 예방 친화대를 비롯해 여섯 가지 일자리에 관해 순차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의 공통사항 간단히 먼저 말씀드리면 신청 자격은 십팔 세 이상의 근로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가구 소득은 기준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가구 구성원 재산은 사억 이하여야 합니다. 우선 선발 대상자인 취업 취약계층입니다. 기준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장애인, 육 개월 이상 장기 실직자 등이 해당됩니다. 임금과 근로조건 말씀드릴게요. 임금은 일일 여덟 시간 근무를 기준으로 칠만 팔천팔백팔십 원으로 계산해 월 지급합니다. 사 대 보험이 가입되며 본인 부담금을 공제한 후 계좌로 입금돼요. 모집 시기에 가장 임박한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부터 순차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는 산불을 예방하고 산불 발생 시 초기 진화 활동을 하게 됩니다. 신청 대상은 십팔 세 이상이면서 공고일 현재 관내 거주자이거나 비상소집 시 한 시간 이내 도착거리 거주자가 해당됩니다. 단, 한 세대에 이 인 이상 참여자와 재학생은 참여가 제한됩니다. 모집 시기는 일월 삼일부터 십칠일까지로 모집 기관별로 각기 다릅니다. 신청은 시군구청, 지방산림청, 국유림관리소 등의 홈페이지 모집 공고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이 짧은 경우가 많아 모집 공고를 확인하시면 바로 신청하셔야 돼요. 신청하실 때 필요한 서류입니다. 신청서, 개인정보 동의서, 주민등록 등본 등이 필요해요. 해당되는 경우에는 차량 등록증, 면허증, 취업 취약계층 관련 증빙서류, 산림 분야 교육 이수증과 근무 경력증 등을 준비하시면 되세요. 대상자로 선정이 되신 후에는 채용 신체 검사서가 필요합니다.
지역별 모집 예정 인원입니다. 참고하세요. 선발 기준 말씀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렸던 취업 취약계층과 산불 전문교육 또는 산불 방지교육 이수자, 과거 관련 유경험자가 우선 선발됩니다. 산불 진화대의 경우 신속하게 현장으로 이동해야 하는 경우 등이 발생할 수 있어서 차량, 오토바이 등 기동장비 소지자 또는 관련 면허 소지자도 우선 선발 기준에 포함됩니다. 상황에 따라 약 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등짐을 메고 시간 안에 이동하는 체력 검정을 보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청 채용 공고를 통해 자세한 모집 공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성시의 경우에는 봄철 사 개월, 가을철 이 개월 정도 근무하게 됩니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채용신체검사서 또는 일반 건강검진 통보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산림서비스 도우미 사업 일자리입니다. 해당 업무가 적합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관련된 일자리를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순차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숲길 등산 지도사입니다. 등산 지도사는 숲길 안내센터에서 숲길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거나 숲길 조사 또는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활동을 하게 돼요. 숲길 등산 지도사 자격이 있으시거나 숲길 안내인 교육 이수자, 취업 취약계층을 우선 선발합니다. 모집은 지방산림청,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해 일월에서 이월 중 모집할 예정입니다. 방문 또는 우편으로 신청하실 수 있어요. 도시녹지관리원입니다. 도시녹지관리원은 관련 시스템 등 행정 업무를 지원하며 도시녹지 정보구축 관리 활동을 하게 돼요. 산림 또는 조경 자격증 소지자, 임업, 조경, 고등학교 졸업자, 영림단, 숲가꾸기, 공공근로 등 관련 종사 경력자, 취업 취약계층을 우선 선발합니다. 모집은 지방산림청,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해 일월에서 이월 중 모집할 예정입니다. 도시숲 정원관리인입니다. 정원관리인은 민간 정원, 정원 실습, 보육공간 등 관리지역을 가꾸고 돌보는 일을 하게 돼요. 전문 관리인의 경우 일반 관리인에게 정원 유지와 관리 방법을 교육하게 됩니다.
취업 취약계층과 여성, 시민정원사, 양성교육 이수자, 이와 동등한 자격을 갖춘 자를 우선 선발합니다. 모집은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해 이월에서 삼월 중 모집할 예정입니다. 숲생태관리인은 자연휴양림 내에서 풀베기, 가지치기, 덩굴 제거 등 숲 유지관리와 임도, 숲길, 사방댐, 낙석지역 등 이용자 위험지역의 안전관리를 하게 됩니다. 휴양서비스 매니저는 자연휴양림 또는 숲속 야영장에서 매표소, 민원응대, 시설정보와 이용 안내 등 산림 휴양 서비스를 제공하게 돼요. 취업 취약계층, 직업훈련 프로그램 참여자, 산림 관련 업무 경력, 전문 자격 보유자의 경우 우선 선발됩니다. 산림휴양 매니저는 전산 관련 자격증 소지자도 우선 선발 대상이에요. 모집은 국립자연휴양림관리소, 산림청, 워크넷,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해 이월 오일부터 십구일까지 모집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산림청 재정지원 일자리 사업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복지사랑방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복지 정보를 안내받으시면 좋겠습니다.